내게 덤벼라! 널 부숴주마!
top 아지르인 줄 알았는데 top 제드네요. 그러네? 왜 찐이야 이거? 아 근데 온재님 제드는 완전 처음 보는데 잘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초반 열심히 밀어줄게요.
생존 시작에 불과해.
타워 타이밍 맞춰서 때려주기. 표창을 하나까지는 칠 수 있거든요. 두 개 다 치면은 좀 많이 아픕니다. 더 조심해야 돼. 할 게 거의 없긴 해요. 제드 상대로. 그냥 거의 파밍점 위주라. 하고 한번 집 좀 쓱 다녀올게요. 왜냐면 저 궁이거든요. 저 라인 먹으면 궁 찍어서 뒤집니다. 그러니까 집을 가는 게 맞다. 미니언 경치 하나 태우긴 했는데 뭐 그 정도는 괜찮아요. 안 죽는 게 훨씬 좋아요. 그래서 계속 라인 이제 박아줍시다. 박아놓고 유충 관리할 수 있도록 미리 시야도 잡아둘게요.
넌 못 지나간다.
계속 위에 견제. 그냥 쟤도 못 내려가게 견제. 오케이. 아 근데 보법이 다르긴 하다 확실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라인 더 먹고 싶긴 했는데 괜히 먹다가 뒤질 것 같아서 다녀오겠습니다.
Bye, have a great time.
저 개사기야. W 미리 깔아놓는 거. 오케이. 그냥 이거는 서로 빵빵. 아, 난 갔다. 월식 떴고 저도 절망 떴으니까 그냥 쌤쌤. 안녕하세요. 바로 그냥 이큐박 하고 절망 빨아줄게요. 오케이. 절망 한 번 더. 쫙! 비교 손해 없죠? 제가 월식 상대로 절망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저희 월식이 자꾸 날먹대기 위하여 해서 그거 원천 차단하는 거예요. 그래서 괜찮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힐러 nice nice. 잠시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 미친, 이게 안 돼?
처치했습니다.
개똥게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는 그냥 깝쳐서 죽였고요.
널 단죄하러 왔다.
뭐 엄마.
성신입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둘 다 따면 되죠. 직스 대신 레오나? 아니요, 그냥 둘 다 죽이고 갈 겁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와, 저게 돼? <gasps> 미쳤다, 스카너. 헬 타는 중. 너 썩을 궁 없잖아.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 없으면 뒤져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와, 쉴드 주고. 배질 뻔했네. 킹, 갓, 벌, 망 플러스 세나.
제압되었습니다.
곧. 제발.
적을
와! 아씨, 궁이 너무 실쿨이어가지고. 오.
되었습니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기 억한 중이. 아니, 죽었네.
넌 못 지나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비기. 아, 타워, 타, 타, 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씨, 뒤질 뻔했네. 그냥 위아래로 괴롭히기. 던져놨거든요? 이런 식으로 좀 괴롭혀주면 좋죠. 아, 썩을 탈탈 와드가 없다.
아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와, 이렇게 해도 안 되나? 직스가 풀이 있어가지고 한 번에 못 죽였네.
어디가? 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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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못하게. 일로와. 어디가? 하지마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꺼져. 아니 저걸 또 죽이고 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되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
포탑을
날아간다. 너 일로와. 나의 탈출 도구가 되어라. 그거 아시나요? 지금 backdoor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? <laughs> 너네 집 안 막니?
소환사 한 명의 게임.
이 게임은 넥서스를 미는 게임입니다. 잊으면 안 돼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심심하시면 생방송도 꼭 놀러와 주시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More Enjoy With Delight 뮤드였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뮤바 안녕. 제제.